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예뻐요.
티셔츠에 블루종에 그 안에 날씬해 보일 수 있는 블랙 데님까지. 진짜 다리가 쭉쭉쭉쭉 뻗어 보이죠.
네.
요즘 왜 유행한다는 왜 밑에 이렇게 밑단이 이렇게 플레어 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사실 꼭 있어야 되는 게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
맞아요. 자, 거기에다가 위로 싹 올라와 보시면은 정말 그냥 깔끔한 데님 라인이에요. 근데 이 안에 매직 밴드가 숨겨져 있어요.
네.
그냥 일반 데님이었다. 그러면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할까요?
어머, 쭉쭉 늘어나요.
<laughs> 왜 우리 바지 입고서 특히 데님 입고서는 배에 힘 꽉 주고 있잖아요. 근데 배에 힘을 딱 풀어도 이 부분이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나는 거예요.
신기하다.
심지어 옆부분까지.
네.
이 밴드는 앞에만 들어가고 옆에만 들어가고 뒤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예 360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까지도 텐션이 이렇게 좋아요.
네. 아.
쫙 하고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다가 미디가 길어서 여기저기 그냥 털썩털썩 왜 놀러 다니시다가 왜 좋으면 그냥 돗자리 펴고 그냥 앉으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laughs> 그쵸.
그저 그렇게 해도 될 정도로 미디가 굉장히 긴데다가 앉았을 때도 서 있을 때도 진짜 쫀득쫀득한 이 느낌. 지금 왜 허벅지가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달라붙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신축성이 있어요.
그쵸.
이게 바로 라이크라요.
거의 레깅스 입은 듯한 느낌.
진짜. 진짜 그 정도로 편안한 거예요.
편안하게.
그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도 무릎이 나오지 않을 만큼 돌아오는 복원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처음 입었을 때 그 핏이 계속 입어도 이 핏이 살아나는 거예요.
네.
자, 블랙 컬러는 진짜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자, 아무래도 이런 가격으로 한 번 더 경험해 보시지 언제 경험해 보시겠어요?
네.
화이트 컬러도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스트라이프 셔츠에 화이트 컬러를 매치를 했어요. 사실 화이트 컬러를 못 입으실 때는 이 스트라이프 셔츠조차도 또 매치를 못할 때가 많아요.
<laughs> 네.
블랙 입긴 좀 그렇잖아요. 답답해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화이트 컬러 이번에 장만하셔서 이렇게 이제는 밝게 입으세요. 젊어 보이게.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화이트예요. 쫙 봤을 때 슬림 스트레이트 핏으로 역시나 클래식하게 발목까지 복숭아뼈까지 딱 하고 떨어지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뭔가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아랫단을 좀 자랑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랫단이 일단 이렇게 해서 클래식한 라인이지만 이렇게 한 번 더 포인트로 이렇게 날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옆쪽으로 보일까요? 이렇게 날 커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은 트렌디한 느낌으로 조금은 더 캐주얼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거기다가 역시나 저도 화이트 컬러 입을 때는 이렇게 뒷모습 보여주기 어려워요.
그쵸.
근데 이렇게 해서 뭔가 봉긋해 보이는 화이트 컬러마저도 이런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니까 오늘 데님 3종을 구매하시고 나면 야, 내가 정말 마르고 닳도록 아니 2세트 구매할 거 이런 <laughs> 생각까지 드실 겁니다.
이야. 맞아요. 그리고 지금 느끼셨